아, 다시 방송을 할 수밖에 없네요. 저 마이크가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그 설명을 하시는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못 들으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급하게 이제 배당으로만 다시 한번 잡아 드릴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제가 집에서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양해 말씀드릴게요. 어, 필라델피아 올랜도 일단은 일공육 사팔일 배당이 나왔고요. 지금 승패나 여러가지로 봤을 때는 필라가 좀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필라로 가시는 걸로 하고요. 그 핸디 배당은 일칠삼, 일칠오, 일칠사, 일칠사 나왔잖아요. 어, 이 경우가 지금 십 점 이상이 나왔죠. 십 점 이상. 그런 경우에는 지금, 지금 근래에 지금 십 점 이상 나온 게, 어, 핸디가 반대로 가는 경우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가실 거면 이제 필라승으로 가시고 핸디는 올랜도 주시고, 어, 승패는 이거는 그냥 오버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워싱턴 브루클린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데이터 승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지금 쌍, 원래 워싱턴 쌍수 배당이 나왔는데 지금 전체적인 데이터 같은 경우에 지금 브루클린이 조금 낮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쌍수잖아요. 그런 경우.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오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처럼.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인 지금 데이터로만, 데이터로 봤을 때 배당값이나 브루클린이나 그러니까 브루클린 승으로 가시는 게, 아, 핸디 승으로 가시는 게 조금 안전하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으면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일팔삼 배당이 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전에 일단은 데이터상으로는 그렇게 나왔으니까 브루클린 갈게요. 자, 애틀란타 미네소타 전체적인 데이터 승률도 지금 미네소타가 나왔는데 지금 배당은 지금 애틀란타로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핸디 배당이 일칠칠, 일칠일로 나왔고요. 어, 이 참 난감하게 좀 나오네요. 오늘도 지금 일칠칠, 일칠일 최근 핸디 배당이 거의 없었네 이거는. 음, 이 경우 같은 경우에 그 데이터상으로 미네소타가 좀 낮기 때문에 어, 미네소타 플랜을 주시고, 그러면 또 피목입니다. 오늘 피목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정배로 가는 경우에는 또 어떤 안 좋은 결과가 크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저희가 오늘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오늘 피목인데 잘 생각하셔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미네소타 플랜성으로 볼게요. 보스턴 샬럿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데이터가 보스턴이 나은데, 음, 지금 문제가 쌍수 배당이 나와버렸어요. 쌍수 배당. 두, 두 팀이 전력차가 십이 퍼센트 나옵니다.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나온다고요. 지금 일칠사, 일칠사, 일칠사 이 배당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한 번씩 역배가 터진 경우가 있거든요. 어, 제가 지금 본 데이터 배당상으로서는. 그래서 이 경우 그냥 오늘 핀목이라 생각하시면 샬럿 한번 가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데이터상으로 종합적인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이 십이 퍼센트 높습니다. 근데 이제 피목이라 생각하시는데 지금 쌍수 배, 배당이 이, 이, 이 똑같은 게 지금 나와버렸어요. 그 이 경우가 지금 나왔던 게 있을 겁니다. 지금 삼 회차인가 사 회차 찾아보시면. 그래서 이 경기 오늘 샬럿으로 볼게요. 샬럿. 음. 불안하다 싶으시면 데이터상으로 보신다 싶, 싶으면 그냥 보스턴으로 가십시오. 근데 이제 어, 쌍수 배당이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샬럿으로 가는 게 낫다. 오늘 만약에 피목에 생각하면 낫지 않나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 견해. 어디 어디 갔노? 어이, 죄송합니다 이거. 자, 그 다음 마이애미 포틀랜드 일이사 삼육칠. 자, 일이사 나왔죠? 일이사 앞에 쌍수가 나왔습니다. 마이애미 승으로 보시고요. 음, 일칠공, 일칠팔, 일칠사, 일칠사, 일칠공, 일칠팔 이거 프레임인데, 음, 승패로 가시면은 마이애미가 낫고요. 어, 조금 배당을 조금 받아보겠다 생각하시면은 일칠팔, 일칠팔이 괜찮습니다, 여러분. 일칠팔이 들어오는 배당이거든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칠팔이 들어온다 치면 이렇게 되는데, 이러면 또 안 맞거든요. 근데 이 근래에 원래 이렇게 나왔었는데 작년에는. 포틀랜드 핸디 배당 괜찮습니다. 자, 일, 이, 사 배당 승패로 간다고 치면 마이애미가 확실히 맞는데, 확실하다고 말씀드리면 좀, 좀 그렇고, 어, 데이터상 전체적인 견해를 봤을 때는 마이애미가 맞습니다. 이제 어, 프레니로 줘서도 포틀랜드도 이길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시카고 불스 클리블랜드 이일일 일사팔. 자, 잘 보십시오. 쌍수 배당 나왔습니다. 어, 지금 떨어, 클리블랜드가 떨어지고 있죠. 시, 시카고 불스도 봤을 때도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십씩 차이 나요. 이게 진짜 확실한 답인지 아니면 거짓인지 모르겠는데, 저 배당값으로 절세값으로 계산을 하면은 시카고 불스가 나왔어요. 제가 여러분께 방송에서 보시면 이제 제가 밑에 댓글로 나온 결과치에 대한 승패를 올려드렸는데 시카고 불스가 높게 나왔습니다. 근데 핸디 배당 일칠육, 일칠이, 일칠이, 일칠칠. 음, 이, 이게 나오지, 한번 나오지 않았나요? 이 근래에? 근래에 이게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닙니까? 일칠육, 일칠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근래에. 그래서 일칠육이 잘, 나, 잘 들어온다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음, 어이, 함정일 수 있겠네, 이것도. 또 시카고 불스 프렌으로 봐, 보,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면 오버 되겠죠. 자, 밀워키 멤피스 일이팔 일이칠이. 그전 경기 멤피스 간신히 이겼는데. 현재는 일칠공 이칠팔 일칠사 일칠사. 음, 지금 멤피스가 이길 거라고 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잘하면. 근데 밀워키가 한번 졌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너희들한테 안 진다 이 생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오늘만큼은 내가 너희들한테 절대 안 진다. 이를 갈지 않, 이를 갈고 나오지 않겠나 하는 게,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이 경기 그 밀워키 승으로 보겠습니다. 밀워키 승. 음, 그럼 승, 그 온오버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하면 막상막하의 팀이 만났을 때는 어, 비등한 경기를 해서 오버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버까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댈러스 토론토 일삼육 이사일 일칠사 일칠사 일칠육 일칠이. 음, 별로 좋아하지 않는 또 배당이 나와버렸네요. 왜 자꾸 그렇게 생각하죠 하면은 어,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일칠사 일칠사 일칠육 일칠이 이게 한번 전에 나와가지고 제가 틀린 경우가 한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일삼육 배당이 좀 안 들어온다 <laughs> 계산하고, 음, 좀 느낌이 그렇네요. 그래서 음, 토론토 플랜승으로 음, 오케이. 그 데이터사 전체상으로 지금 보면은 댈러스인데 댈러스가 맞거든요. 음, 댈러스가 맞아요. 음, 근데 일칠사, 일칠사, 일칠육, 일칠이가 그 전에 어, 역배당이 나와버렸거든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 피목입니다. 피목. 데이터상으로는 댈러스가 맞습니다. 이제 배당 근소값 차이는 봤을 때는 토론토가 맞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샌안토니오 오클랜드 일이육 이일 이팔일 일칠칠 일칠일 일칠칠 일칠일. 또 일칠칠 일칠이 또 나오네. 자주 나옵니다. 이거 일칠칠 일칠이. 이렇게 나왔던 게 일칠칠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거 일칠칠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냥 이렇게 볼게요. 세난이 전력상으로 좀 다 괜찮으니까 일칠칠을 보겠습니다. 자, 유타 대 휴스턴 일공일 육이팔 일칠삼 일칠오 일칠오 일칠삼. 일공이 잘 들어온 배당입니다. 왜 이렇게 가야 되냐 여쭤보시면은 안 가는 게 낫죠. 배당도 좋지도 않은데. 근데 이제 핸디 배당이랑 오버 배당을 봤을 때 음, 일칠삼, 일칠오가 나와버렸어요. 일, 일칠삼, 일칠오, 일칠오가 자주 나왔는데 이거 십 점 이상이기 때문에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십 점 차로 골든스테이트가 제가 예상대로 했는 대로 그대로 들어왔죠. 그거 아마 미, 미국 농구 그대로 다 들어왔을 겁니다. 그거 그대로 그 아홉 배당. 여러분도 아마 소득이 있으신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정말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믿어주셨으니까 제가 거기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어, 근데 어제 나왔는 게 오늘 나오겠습니까? 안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되지 않나 생각하겠습니다. 어제 나왔기 때문에 오늘 또 나오겠네 이거예요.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에이, 그래도 그래도 설마 또 나오겠습니까? 그냥 아, 안 나온다 계산을 할게요. 저는. 여러분들은 이제 나온다고 계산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는데, 저는 안 나온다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덴버랑 엘에이 클리퍼스 일이삼, 이구칠, 일칠공, 일칠팔, 일칠칠, 일칠일. 어, 데이터상으로는 덴버가 지금 육십삼 퍼센트가 나오고요. 클리퍼스가 삼십칠 퍼센트 나옵니다. 예, 데이터상은 어떻게 하냐면 최근, 그 다음에 홈 원정, 득점까지 해서 제가 계산을 하거든요. 그렇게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 일칠공, 이칠팔, 일칠칠, 일칠이, 일칠공, 이칠팔, 일칠칠, 일칠이 아까 또 나왔죠? 분명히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이 되는데, 음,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클리퍼스 프레임 났고요. 오버도 괜찮습니다. 데이터상은 덴버가 칠십일 퍼센트 나오고요. 클리퍼스가 이십구 퍼센트 나왔습니다. 엄청난 차이죠. 근데 핸디 차이는 반, 반대가 됐죠. 데이터에서 엄청난 차이인데 핸디 차이를 이렇게 줘버렸다는 것은 잠깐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 전 그렇게 생각하고 클리퍼스 프렌도 괜찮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새크라멘토, 디트로이트, 샌안토니오, 새크라멘토, 새크라멘토 요즘에 장난 아니던데 이 팀들, 그죠? 팀 내 힘들이 장난 아니에요. 일삼삼 들어온다 치고, 그 다음에 일육구, 이칠구, 이칠오, 일칠삼. 자, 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새크라멘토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핸디까지 생각하고, 어, 일칠오, 일칠삼 배당이 나왔을 때 일칠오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언더까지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엘에이 레이커스 대 인디애나. 어, 일사일 배당이 나왔고요. 이이칠 나왔습니다. 어, 역배가 보이네. 이 경기 왠지 모르게 역배가 보이네. 역배가. 음, 똑같은 숫자 같고 똑같은 숫자 또 있고, 그죠? 이 경우 그냥 역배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일칠일, 일칠칠, 일일육, 일육팔, 일칠, 일칠일, 일칠일, 일칠칠. 아, 진짜 많이 나오네. 일칠일, 일칠칠. 음, 언더 볼게요. 자, 어, 아침에 방송 올려드린 데이터로 하-, 그 배당 절삭값 계산해서 올려드린 부분에 대해서 마이크가 안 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양해를 좀 말씀을 좀, 아, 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배당값으로 다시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 맞을 수가 있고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선-, 피목이라 생각을 하시고 온 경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동등하게 데이터상 나온 거는 필라 나왔고요. 그다음에 보스턴, 마이애미, 그다음에 밀워키, 샌안토니오, 유타, 덴버, 새크라멘토, 좀 이렇게 지금 데이터랑 배당이랑 좀 겹치는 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필라델피아, 보스턴, 마이애미, 밀워키, 샌안토니오, 유타, 덴버, 새크라멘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중에서도 한번 선택해보면 괜찮은데, 어, 피목이라 생각하시고 잘 선택하셔서 오늘도, 어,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